안녕하세요, 아브라함 커피입니다. 오늘은 저희 카페에서 사용하고 있던 테이블을 조금 더 작은 사이즈로 잘라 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테이블은 저희 매장에서 쓰던 건 아니고 다른 매장에서 쓰던 건데, 저희 매장에 놓으려고 하니까 이 테이블 사이즈가 생각보다 좀 커서 요거를 가로 세로로 어느 정도 좀 잘라내서 딱 커피 한 잔 놓을 수 있는 정도로 만들고, 지금 보시면 좀 상처가 많이 났어요. 상처가 좀 많이 나서 커팅한 이후에 전체적으로 사포질을 한번 싹 하고 다시 이제 니스칠을 해가지고 완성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테이블을 나무만 뜯어야 되니까 이 다리 부분을 분리해 보도록 할게요. 우와, 진짜 무겁다 이거. 우와. 제가 이 테이블을 살리려고 하는 이유가 오래되긴 했지만 굉장히 이 다리 부분이 튼튼하고 나무도 튼튼하고 좋아요. 그래서 살려가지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피스만 풀어주면 분해가 되겠죠? 와, 진짜 묵직하네, 받침이. 이렇게 해서 상판 하나를 분리를 했고요. 내려놓고, 자, 요 녀석도, 우와, 진짜 무겁다 이거 다리가. 이게 생각보다 간단하니까. 자, 다 풀었고요. 역시나 받침을 내려놓고, 자, 이렇게 분리된 두 상판을 가지고 상판을 자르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나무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나요? 아, 여기다 이제 길이 맞춰 가지고 조금 이렇게 와서 찍다가,
이게 지금 안 맞는 것 같은데.
아, 수평이 안 맞네. 이렇게 됐는데.
이거
응. 아, 거기 딱 걸어서, 오케이. 이렇게 길이를 맞춰 가지고 일단 이 라인 맞추면 되는 거죠. 그렇게 하면 되나? 아, 이 라인을 여기 맞출 거예요?
여기 맞추면 여기 이제 잘려 나갈 거니까.
오케이.
정확한 거는 여기 재가지고 하는 게 맞는데 그냥 눈대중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쪽 라인에 맞춰볼까요? 전부 다?
응.
그러면 조금, 너무 많이 갔다. 정밀 조정. 오케이. 여기서 이제 일자로 미는 게 중요하잖아요. 이제 조금 멀리. 제가 뭘 도움 됩니까? 이렇게 밀까?
아, 그냥 잡아만 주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많이 튀죠, 이거. 어떻게? 좀 무섭다, 근데 이거. 오.
와, 손 조심. 오, 오, 오. 대박인데? 이대로 그대로 가면 되겠죠? 오, 간다. 오, 괜찮아요?
전화가 오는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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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빠르다. 오, 빠르다. 와, 잘랐습니다. 귀여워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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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인이네 집에.
야, 신기해. 장비가 좋구나. 되게 쉽게 잘 잘라지네. 아, 바람이 오늘 너무 많이 부네. 와, 손 조심하시고. 나요? 진짜 혼자 이거 빼버릴게요. 전문가가 나오셨습니다. 와우. 와우. 자, 이렇게 잘랐습니다. 너무 순식간에 끝났네, <laughs> 지금. 이제 요거를 사포질을 하고 미스치를 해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사포질하면 또 문이 다 날아가는 거 아니야? 살살 얇은 걸로 해야겠다. 살살. 추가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나무판을 다 잘라왔습니다. 조금 거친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자른 부분들은 코팅이 전혀 안 됐고, 기존의 부분은 코팅이 있고, 그래서 결국 사포질하고 다 해야 되는데, 일단은 다시 원위치로 조립을 해놓고 나서 하면 좀 편하거든요. 이렇게 공중에 떠 있으니까. 그래서 일단은 조립을 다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역순으로 다시 이걸 뒤집어 엎어서, 우와, 진짜 무겁다. 위치를 잘 맞추고, 원래 구멍이 뚫렸던 자리가 있기 때문에, 오, 오케이. 이렇게 구멍을 잘 맞춰가지고 박아주면 되겠습니다. 중심이 잘 맞춰져 있을 거니까 그대로 박으면 돼. 자, 한 번에 다 박지 마시고요. 적당히 밀어 넣은 다음에, 자, 좀 섬세하게 자리 잡고 나서 임팩, 임팩. 야, 야말았다. 큰일 났다. 임팩을 하고 싶은데 됐어요. 이렇게 하면 조립 끝났죠? 세어볼까요? 우와, 무겁다. 와, 이거 와, 이게 무거운 게 좋은 거거든. 안정적이니까. 야, 사이즈가 근데 딱 맞아요. 여기 딱 앉으면, 아, 딱 좋아요. 어디를 앉아도 딱 되는 사이즈. 좋습니다. 두 번째. 귀엽다. 되게 귀엽게 잘 나왔다. 그래, 오, 큰일 났다. 방금 떨어뜨리면서 나사가 사라졌네. 하나, 둘, 셋, 넷, 찾았다. 자, 구멍을 맞추고 조립. 원래 피스는 재사용하는 게 아니라고 들었는데 야만하면 나중에 못 푸니까. 근데 뭐 이 책상은 좀 쓸 만큼 쓰다가 또 버려야지 뭐. 일단 한 번 더 쓰려고 고치는 거니까 그냥 합니다. 뭔 소리야? 자, 다시 한번 세어볼까요? 너무 무겁다. 나중에 한번 닦아야겠네. 받침이 좀 더럽군. 자, 이렇게 해서 버릴 뻔했던 테이블 두 개. 이야, 딱 사이즈 똑같이 만들었거든요. 아, 이거 진짜 딱 앉으면 딱 커피 마시기 좋은 테이블이 됐죠. 자, 내일 이제 사포를 사와가지고 싹 갈고 니스칠하고 또 사포를 갈고 니스칠하고 사포를 갈고 니스칠하고 사포를 갈고 이렇게 세 번 하고 마무리 지어서 이 색깔을 딱 그대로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 조립된 책상을 사포질을 하고 그 위에다가 그 투명 페인트, 이제 물이 묻을 수도 있기 때문에 수성을 하시면 안 되고요. 라카 페인트, 그 유성을 가지고 해서 테이블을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는 800강짜리 사포를 두 장 준비했고요. 사포 두 장하고 그 다음에 라카 페인트 무광 투명 라카 페인트 하나를 준비했고, 이거를 제가 또 페인트 전문가에게 맡겨가지고 절반을 색깔을 조금 섞어 왔어요.
여기 보시면 이 통 안에다가 이제 색소를, 그러니까 페인트 색깔 있는 색깔을 좀 섞어가지고 노란색, 갈색, 검정색 이렇게 섞어서 조금 이제 어두운 색의 나무 톤을 만들어 왔습니다. 완벽할지 안 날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색깔을 조금 넣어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약간만 만들어 왔어요. 그래서 사포질하고 나서 물로 한번 닦고 말린 다음에 색깔 있는 페인트를 얇게 한번 바르고 말린 다음에 또 사포질 가볍게 하고 닦은 다음에 말린 다음에 투명 페인트 다시 바르고, 그리고 말린 다음에 사포질 한번 더 가볍게 하고 물로 한번 닦고 말린 다음에 다시 투명 한번 바르고 말린 다음에 사포질 한번 하고 물걸레로 닦고 일단 말리면 거의 끝이 나는데, 이걸 세 번 할 수도 있고 두 번 할 수도 있는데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일단 사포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업을 쉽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철물점 가면 이런 스펀지를 파는데 스펀지 하나 사오셔가지고 저는 이걸 일단 반을 한번 잘라볼게요. 깔끔하게. 깔끔한지 안 한지는 잘 모르겠지만 깔끔하게. 항상 스펀지 자르는 거 너무 어려워. 기분 탓인가? 됐다. 이런 식으로 반을 잘라가지고 한 번 더 잘라도 괜찮습니다. 저는 한 번만 더 자를게요. 어디가 잘린지 <laughs> 보이지가 않으니까 스펀지 자르는 거 어려워. 혹시 이거 쉽게 자르는 방법 아시는 분 댓글 올려주세요. 이렇게 딱 손에 잡기 정도 좋은 사이즈로 자른 다음에 요것도 반을 한번 떼줘 볼까요? 이제 하수들은 사포만 손에 쥐고 막 이렇게 문질죠. 그냥 고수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째가지고 요거를 스펀지로 감쌉니다. 이렇게 잡아요. 그리고 이렇게 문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많이 벗길 게 아니기 때문에 가볍게 이런 식으로 나무 무늬, 이거 만들어 놓은 무늬거든요. 진짜 나무가 아니라 MD 옆에서 보시면 이게 MD 합판인데 이거 페인트 같은 걸로 이렇게 지금 무늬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굉장히 섬세한 작업을 해놨죠. 그래서 저게 안 사라질 정도로만 평평한 느낌만 나게 사포로 갈아낼 겁니다. 자, 대충 사포로 한번 갈아내고 나니까 색깔이 조금 이렇게 희끗희끗해졌죠. 요게 완전히 다 되진 않았지만 이제 색깔을 살짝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이쪽 옆을 우리가 다 잘라냈기 때문에 여기도 지금 그냥 완전 생나무예요. 그래서 여기도 코팅을 다 해줘야 되거든요. 사포질 하면서 이제 모서리 부분도 한번 다듬어 줬고요. 다치면 안 되니까.
자, 페인트를 진짜 얇게, 이건 색깔이 있는 거라 보세요. 색깔이 좀 들어갔죠? 색깔이 좀 있는 거예요. 되게 뭐 엄청 진하진 않아요. 투명에다가 만든 거기 때문에 뭐 엄청나게 진하고 이러진 않아요. 살짝 부어보겠습니다. 뿅. 이 정도만 되려나? 얇게 보세요. 나무 색깔 살아나는 거 보입니까? 어때요?
오.
장난 아니지? 그렇죠? 투명 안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오! 그렇다. 저기 날라갔다. <laughs> 큰일 났다. 날아가면서 저거 빨리 닦아야 되는데. 아, 맞다. 아줌마 이게 신나 섞어서 하라 그랬는데 신나 안 섞었네. 원래 신나를 섞어가지고 해야 되고 좀 많이 섞어야 되는데 신나가 있는 줄 알았는데 없네요. 그래서 어쩔 수 없습니다. 뭉치지 않게 빠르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 뭉치지 않게 좀 빠르게 작업을 하는 수밖에는. 어차피 사포질도 할 거니까 조금 뭉치면 뭐 어때? 사포로 또 갉아내면 되지. 그런 거 알겠습니까? 빠른 손놀림으로 작업을 한번 해보시고, 뭉칠 것 같으면, 와, 근데 진짜 빨리 말한다. 큰일 났다. 이거는 많이 부으면 안 되나봐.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너무 빨리 말하는데? 상상 초월인데? 마른 속도가. 신나 필요해. 큰일 났어. 얼룩얼룩해졌네. 안 돼! 이게 아닌데. 내가 생각했던 게. 무섭다. 엄마야, 씨, 맞네. 바닥에 흘렀다, 흘렀다. 옆에도 한번 발라주고. 이게 항상 작업은 생각대로 되지 않죠. 그게 뭔지 아세요? 아마추어라 뜻이죠. 네. 안 돼! 오케이, 빨리 닦으면 돼. 밑에도 다 색을 입혀줘야 되니까. 큰일 났네요. 이상하게 될 것 같아. 나 이거 잘했는데 신나가 없으니까 완전 처음 하는 기분인데. 아, 반드시 신나를 섞어야 됩니다. 신나 없이는 안 되는 작업이었어요. 신나를 좀 많이 섞으라는 아줌마의 말이 맞았어. 근데 집에 신나 진짜 있는 줄 알고 안 사왔는데. 큰일 났네? 어?
라카 페인트가 진짜 빨리 마르네요. 냄새도 좀 제법 많이 나고 마르기도 진짜 빨리 마르고 벌써 다 말라가서 공생공생 하고 있는데 지금 쉬운 일이 아니다 이거.
이 반대편에 흘러요.
난리가 났죠. 그렇네. 하지만 괜찮습니다. 나에게는 사포라는 어마무시한 도구가 있으니까요. 사포가 이 모든 것을 평탄하게 해주리라.
A few moments later.
색깔이 좀 약한 부분을 좀 진하게 발라주고 어우러진 부분은 어차피 사포질 할 거니까. 아까도 그랬단 말이야. 안 될 것 같았는데 예쁘게 나온단 말이야. 뒤집었어요. 씨, 바닥에 좀. 엄마야, 너무 많이 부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스펀지가 다 먹었어요. 욕심이 좀 났어요. 또 색깔이 좀 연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두껍게 발라주고 약간 의도된 얼룩덜룩이. 지금부터는 예술이다. 예술 작품을 한다고 생각하고 일부러 얼룩덜룩하게 바르는 거야. 좋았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A few moments later.
자, 이제 투명으로 한번 사포질 한번 했거든요. 투명으로 이제 깔끔하게 한번 마무리 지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이거 stop해야 되겠는데? 잠깐 손님이 와서 stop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이제 마지막 사포질을 끝내고 깨끗하게 물로 한번 닦았습니다. 어떠십니까? 나무 무늬도 아직 살아있고 무광이라 가지고 뭔가 조금 더 멋스러워 보이는 테이블 작업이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든 이 공간 안에서 이제 커피를 먹을 수 있는 귀여운 테이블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다음에도 이 야매 공작소, 아브라함 야매 공작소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올게요. 빠빠이.